네, 안녕하십니까, 이팀장입니다. 오늘 대한전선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한전선 금요일에도 하락 나와주며 지속적인 하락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계속되는 하락에 많이 지쳐 있으실 것 암에도 불구하고 오늘과 같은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있죠. 자, 지금 대한전선 같은 경우 이 유례없는 하락을 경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물론 시장이 안 좋은 것도 맞습니다. 자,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 굉장히 좋지 못한 것도 맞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전선이 지금 이 정도로 추세가 꺾일 만한 시장은 아니었습니다. 자, 하지만 늘 그래왔듯이 이 추석 전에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와줄 거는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시장 상황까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에 이와 같이 하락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전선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대한전선 끌고 가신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지금과 보이, 보이시는 이 구간이 대한전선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 틀림없고요. 상승해 나갈 여력, 재료 호재 모멘텀 너무나도 충분한 대한전선입니다. 자, 그렇게 제가 이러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근거, 상승에 대해 언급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 있는지, 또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어떠한 대응 펼쳐나가셔야지 대한전선으로 최소한의 손실, 최대한의 수익 이끌어낼 수 있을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이 대한전선이라는 이 기업 자체적인 가치에 있겠죠. 이 지금 기업 자체의 실적, 재료 호재 모멘텀 어느 것 하나 대한전선 하락해 나갈 구실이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현재 수주잔고 역시 이조 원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의 수주잔고를 보여주고 있고요. 계속해서 지금 실적 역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대한전선입니다. 자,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 시기가 도래한 만큼 지속적으로 전력에 대한 수요가, 전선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고 있고, 전력에 대한 수요는 현재 주도적인 흐름 에이아이가 가져감에 따라 이 데이터 센터 증설 등 계속해서 전력 사용량 상승해 나가고 있는 시점에 그러한 수혜 저희 대한전선 한 몸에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앞서 상승에서는 아무래도 이러한 상승 주체와 더불어 이 구리 원자재 가격의 상승 역시 포함이 되어 있었기에 이만 구백오십 원까지 주가 단번에 끌어올려 줬었죠. 자, 이후 이 구리 원자재 가격 역시 조정을 받고 그에 따라 하락이 나오는 부분, 일정 부분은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전선은 그 하락이 너무나도 깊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이러한 상황에는 말씀드렸듯이 시장 상황까지 엮여있기 때문에 더 가속화됐을 뿐이지, 지금과 같이 대한전선 조정이 일어날 것이란 거는 저희 주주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자들이 전부 알고 있었을 겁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지금 시장 상황까지 겹쳐지며 좀 더 깊은 하락이 나왔을 이 시점, 이 시점이면 저희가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겠습니까? 당연히 비중 추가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자, 대한전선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조정 이후에 분명하게 상승을 해 나갈 종목이고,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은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대한전선 가장 저렴한 바닥 구간에서 비중 추가하며 평단가 획기적으로 낮춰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고 뭐 당장에 다음날 장이 열리고 비중을 추가하셔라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. 자, 정확한 바닥 저점 구간이 어디인지 명확하게 캐치하신 이후에 비중 추가 해주셔야 하는 거고요. 이후 명확한 목표가 설정한 이후에 일 차, 이 차, 삼 차 목표가 설정한 이후에 투자 진행해 나가신다고 하면 대한전선 다시 한번 이만 원 돌파하며 삼만 원, 사만 원 그 이상으로 올라갈 때 최대한의 수익으로 보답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렇게 지금 이와 같은 타점들 잡아가시라고 하면 어려워하시는 주주분들이 있으신데 그냥 편하게 이러한 타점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그냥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명확한 저점 바닥 구간 뿐만 아닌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대응, 변동성 강한 시장에서 어떻게 해나가셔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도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지금 당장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거기에 더해 대한전선 주주분들께서 지속적으로 문의 주신 내용이 한 가지가 더 있죠. 자, 대한전선 상승해 나갈 것이라는 확신은 있는데 아무래도 큰 폭으로 지금 주가가 거의 반토막이 나 있는 상황이다 보니 다시 상승함에 따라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, 좀 빠르게 주식계좌 굴리면서 수익 쌓아나가고 싶으신 주주분께서 어떻게 좀 확실하게 수익 나는 종목이 없느냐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. 자, 그렇게 이러한 주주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딱 선착순, 선착순 열 분의 주주분들에게 먼저 이천이십사 년 자 마지막 황금 추천주 수익률 최소 사백 퍼센트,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 있는 마지막 황금 추천주 딱 선착순 열 분의 주주분에게 제가 무료로 먼저 선진입하셔서 타점 잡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. 제가 뭐 말로만 수익률 뭐 네 배 이상이다, 뭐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률이다 떠드는 스타일 아닌 거 아실 겁니다. 이미 수차례 저희 주주분들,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봐왔었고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는데, 분명 제가 이렇게 수익률 말씀드리면은 믿지 않으시는 분이 계시기에 어떠한 종목 잡아갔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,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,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. 자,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조작 아니고요. 자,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, 자, 이월 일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. 자, 매수가 칠만 삼천오백 원에 비중 칠십 퍼센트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, 일 차 매도가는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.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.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자, 이때 아홉 시 사십삼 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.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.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. 자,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오백육십일 분 계십니다. 자, 알테오젠 이월 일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? 자, 이월 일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칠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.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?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사백 퍼센트 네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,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? 오백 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, 매수가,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. 자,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일월 삼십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. 자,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육만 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육십 퍼센트 담으셔야 한다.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. 자, 이때도 열한 시 십삼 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. 자, 이때도 오백칠십이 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. 자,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? 한미반도체 정확히 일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? 여기도 사백 퍼센트 이상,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. 자, 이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육 개월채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육 개월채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. 자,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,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, 알테오젠 같이 사백 퍼센트, 진짜 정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육 개월 내 빠르면 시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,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열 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종목 수익률 사백 퍼센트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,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열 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, 제이의 한미반도체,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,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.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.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. 자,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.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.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한전선 올 하반기에도 계속해서 변동성 강한 시장 가져갈 수밖에 없고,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개인의 투자자의 힘으로는 헤쳐나가기 힘든 시장 펼쳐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이러한 도움들 잊지 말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또한 저희 대한전선 주주분들 지금과 같이 계속되는 하락이 많이 지치신 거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하게 대한전선에는 다시 한번 상승해 나갈 힘이 있고 재료가 있고 모멘텀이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투심만 흔들리지 않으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책임지고 끝까지 저희 주주분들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힘 닿는 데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매번 이러한 제 영상 잊지 말고 챙겨봐 주셔야 하고요. 오늘 대한전선에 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 텐데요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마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